남편을 만나게 된 것은 정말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오랜만에 쓴 연차로 휴일을 맞아 전 피곤한 몸을 이끌고 편의점으로 아침을 사기 위해 나온 참이었죠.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허기진 마음에 먹고 싶었던 것을 잔뜩 사 봉지가 터질 듯 담아 걸어가는데 물건을 너무 많이 담아서인지 봉지가 뜯어지며 음료며 과자며 바닥에 쏟아졌고 도시락까지 엎어져 밥과 반찬들이 나뒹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옆에서 한 다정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어요. 저 괜찮으신가요? 제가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그는 그렇게 말하며 급하게 편의점으로 가 물티슈와 휴지를 사와 쏟아진 저의 도시락을 치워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저 괜찮으시다면 오늘 일에 대해 답례를 하고 싶은데 연락처라도 알 수 있을까요? 네? 제 연락처요? 우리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만남을 이어가며 연인이 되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려나간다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문제는 예상치 못한 뜻밖의 곳에서 벌어졌습니다. 바로 그의 회사였죠. 재훈씨, 회사에 무슨 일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그러면서 남편은 회사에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털어놓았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은 인간 쓰레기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는 사장에게 엄청난 괴롭힘과 함께 부당한 갑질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남편의 핸드폰으로 갑작스레 전화가 왔습니다. 에, 김대리! 나 지금 술 먹어서 운전하기 힘드니까 여기 압구정 내가 다니는 단골 가게로 좀 와야겠어. 그리고 나 술 깨하니까 편의점 들려서 숙취해소제 좀 사오고 내 친구들 거랑 같이, 아, 친구들이 속 쓰리다고 너보고 아이스크림 좀 사오란다. 사장님, 제가 정말 죄송한데 오늘 하루만 그냥 대리운전 부르시면 안 되겠습니까? 왜? 이 새끼가 아주 배가 불렀지 그냥. 요즘 내가 아주 오냐오냐해졌더니만 기어오리라는 건가? 기생충처럼 내 회사 달라붙어 돈 받아 처먹으면서 사는 놈이 어디서 말이 많아? 너는 그냥 내가 까라면 까는 거야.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안 잘리고 회사 다니려면 알아서 기면서 살아야지. 너 여기서 잘리면 갈 곳이나 있어? 어디서 토를 달아? 사장님, 그게 아니고. 야! 너 진짜 회사 잘리고 싶냐? 오기 싫으면 오지 마. 너 오늘부로 해고할 거니까. 우리 회사 오고 싶어하는 사람이 밖에 널리고 널렸어. 이게 먹고 살게 해줬더니 감사한 줄 모르고 기어올라. 씨. 남편의 스피커폰으로 들리는 사장님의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서 모든 대화를 듣고 있던 저는 그냥 사장님을 향해 일침을 날렸습니다.